오늘의 매물 정보입니다. 먼저 위치 및 주변 시설입니다. 두 번째로 건물 정보입니다. 세 번째로 세대 정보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아파트형 신축 빌라입니다. 복도형의 넓은 구조로 불편함이 없는 현관 전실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넉넉한 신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풍스러운 목재 중문을 지나 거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가 느껴지는 화이트톤 인테리어의 거실입니다. 거실 바닥은 고급스러운 느낌의 실용성 또한 높은 포세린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제공되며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레이톤의 주방 타일과 목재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된 주방입니다. 높은 실용성을 가진 디귿자형 구조를 채택하여 공간 사용 효율이 우수합니다. 넉넉한 크기의 냉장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크기 대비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주방 옆에 커다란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넓은 크기를 제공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옆에는 두 번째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넓은 공간과 쾌적한 휴식 환경을 제공하는 안방입니다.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까지 총 3개의 다용도실을 제공합니다. 화장실 앞 공간을 활용해 파우더룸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보조욕실도 실용적인 크기로 사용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직사각형 구조로 넓고 효율적인 가구 배치가 가능한 두 번째 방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의 세 번째 방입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실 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